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성경스케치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매섭게 다시 추운데요. 어제 저희 사는 곳은 아침에 살짝 눈이 내렸어요. 그래도 좀 있으면 이제 따뜻해질 건데 이 봄, 이 시세 많은 꽃샘추위를 잘 넘기시면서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아브라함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브라함의 생애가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하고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는데 그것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잘 머릿속에 정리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성경스케치를 잘 정리가 되어서 저희가 올려놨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공부하면 머릿속에 다 인지가 된다면 머릿속에 다 그려지죠. 사건과 이런 것들이. 그러면 성경 읽기도 편하고 누군가에게 전달해주기도 쉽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성경 스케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아브라함을 이어서 이번에는 욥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자, 욥기 첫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욥은 1장부터 41장으로 되어 있고, 자, 이 왕국 이전 시대에 지금 이걸 개관하고 있죠. 이때에 자, 아브라함 족장 시대. 자, 큰 틀 4개, 중간 틀 7개에서 왕국 이전 시대 중간 틀 7개에서 자, 세 번째 족장 시대를 하고 있고, 그 첫 번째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을 했어요. 자, 아브라함 밑에 욥기 첨부되는 책 욥기인데, 이 욥은 아브라함 시대 동시대를 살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스 땅에 이제 동방이죠. 자, 욥기가 욥이 우스 땅에 살던 동방 사람인데 1장부터 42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 테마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고난의 시작, 두 번째 대화, 세 번째 욥의 회개와 축복, 요렇게 세 가지 테마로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요 고난의 시작은 욥기 1장부터 3장까지, 대화는 욥기 4장부터 41장까지, 이 욥의 회개와 축복은 42장까지, 요렇게 요 세 가지 테마를 기억하시면 굉장히 수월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고난이 시작되죠. 자, 욥은 하나님이 굉장히 칭찬하는 의인이었습니다. 저같이 순수하고 거짓되지 않고 하나님을 진실하고 정직하게 믿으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길 줄 알고 악에서 떠난 자다. 저런 의인이 없다. 이렇게 하나님한테 칭찬을 할 때, 자, 사단이 와서 하나님, 저가 하나님이 복을 줬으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지, 저 복을 다 빼어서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지 않을 거예요. 이랬을 때 아니다. 그럼 네가 시험해봐라. 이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에 들어갑니다. 자, 욥의 고난은 의인의 고난이죠. 죄를 지어서 고난을 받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식들, 재물, 종이. 자식이 다 죽고 재물이 다 날라고 종들이 다 죽습니다. 자, 자식은 아들이 7이고 딸이 3명이었고 재물이 엄청나고 종들도 많았는데 이것이 다 죽고 재물도 다 날라고 종들도 다 죽게 되었어요. 자, 그랬을 때에 네가 이래도 하나님을 믿겠느냐? 이렇게 사단이 막 종용을 하죠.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간다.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이도 여호와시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런 자식이 다 죽고 재물이 다 없어지고 종들까지 다 죽은 상태에서도 절대로 하나님이 욥이 하나님한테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랬을 때에 사단이 가서 또 말하죠. 하나님, 재물 말고 저에게 병을 줘보세요. 병을 주면 분명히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이랬을 때 그래, 그럼 너가 병을 줘봐라. 이렇게 하나님 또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몸에 악창이 나는 병에 걸리죠. 그랬을 때 이 아내가 욥에게 이제 하는 말입니다. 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이 온전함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이 칭찬했던 그러한 믿음입니다. 이가 가지고 있던 어떤 순전함, 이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죠. 이걸 네가 지키냐, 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건 뭐냐면 사단이 그대로 시키는 말을 아내가 하는 거죠. 이게 사단이 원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그리고 아내가 어떻게 말을 하냐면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참 욥은 대단한 것 같아요. 재산과 자식이 다 죽고 몸에 악창이 나고 그리고 이 아내가 결국은 가장 가까이 있을 힘을 줘야 될 같이 모든 걸 이끌어 같이 가야 될 아내가 떠나죠. 이렇게 욕을 하고 떠납니다. 이랬을 때에도 욥은 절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화 내용 가장 중요하죠. 이 대화 내용이 나오는데 모든 5번에 걸쳐서 대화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친구들과의 대화인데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렇게 친구가 등장을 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엘비소, 두 번째도 엘비소, 세 번째는 엘빗, 여기는 소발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엘리후.
그 다음에 하나님의 등장, 이렇게 5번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외우기 쉽게 엘비스, 엘비스, 엘빗, 엘, 하나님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대화 내용을 또 볼까요? 어떻게? 자, 첫 번째 친구들의 대화입니다. 자, 첫 번째 엘리바스가 뭐라 그러냐면 뿌리는 대로 거둔다. 이건 뭐냐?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욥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 자, 욥이 죄를 지었다고 생각을 하는 전제하에 이 친구들은 계속 엘리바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욥은 뭐냐면 나는 거역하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 그런데 죽는 것이 낫다고 호소한다. 이건 뭐냐면 너무 고통스럽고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이 지금 굉장한 거죠. 그래서 욥이 사람이기 때문에 차라리 죽는 것이 나을까. 본인도 지금 막 이렇게 헷갈리는 그런 아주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인 거죠. 자, 그러자 두 번째 친구 빌닷이 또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벌을 받는 거 아니냐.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런 지금 욥에게는 맞지 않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자 욥이 뭐라 그러냐면 인간이 아니기에 대답이 불가하구나. 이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죠, 나를. 그러나 지금 하나님을 여기 불러올 수도 없고 너가 하나님을 알기도 못하니까 내가 대답을 할 수 없다. 이런 아주 답답한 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아니기에 대답이 불가. 여기 와서 내 이야기를 내가 대신 해줄 수 없다. 그러니까 답답하다 이런 소리죠. 그러자 세 번째 친구 소발이 또 말합니다. 네 죄보다 경하다. 너가 지은 죄보다 벌이 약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지금 이 친구들이 와서 권면을 하는데 권면하는 게 더 욥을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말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자 욥이 뭐냐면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는 통달했다 이거죠. 너희가 이해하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나한테는 지금 옳지 않은 말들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욥은. 자, 우리가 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가서 자기가 듣고 배우고 생각했던 대로 얘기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 우리가 많은 친구들이나 여러 주위 분들한테 이런 거를 우리들이 이렇게 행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 뿌, 거, 죄, 인, 경, 지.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외우시면 좀 금방 잘 외울 수 있다라고 이렇게 포인트만 적어놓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화죠.
자, 엘리바스가 또 얘기합니다. 야, 너 왜 이렇게 간사 말을 안 듣냐? 내 부친보다 나이 많은 자가 있다. 이건 무엇이냐면 지금 너를 와서 권면하는 모든 자들 중에 너 아버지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이 와서 너를 권면하고 있는데 왜 말을 안 듣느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자 욥이 말하죠. 너희는 나를 번뇌케 하는 아니다. 네가 하는 말들이 나를 더 힘들게 한다 이 말이죠. 자, 나의 기도는 정결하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나는 깨끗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자, 두 번째 빌닷은 얘기합니다. 자, 깨달아라. 악인은 결국 망하게 돼 있다. 응? 그러니까 너 빨리 깨닫고 회개해라 이런 말이죠. 그러자 욥이 말합니다. 말로 어느 때까지 나를 하겠냐 이 꺾기를. 나는 그거하고 관계가 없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고 계속 주장을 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소발입니다. 악인의 자랑과 즐거움은 잠시다. 이건 뭐냐면 너가 그렇게 부자가 된 거는 불법을 저질러서 네가 죄 가운데 그런 부자가 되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자 욥이 아니 나와 판이하다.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정직하게 돈을 벌었고 정직하게 부자가 됐고 정직하게 살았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두 번째 대화입니다. 자, 요것도 그냥 이렇게 외우기 쉽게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요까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욥기는 42장으로 되어 있고, 자, 테마가 세 가지인데 고난의 시작, 그 다음에 대화, 그 다음에 욥의 회개와 갑절의 축복. 자, 첫 번째는 여기 4장부터 41장은 요게 제일 중요하니까 요렇게 멈춰놨고, 고난의 시작은 그럼 1장부터 3장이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지막 42장으로 되어 있고, 자, 대화는 모두 5개인데 지금 욥기 1에서는 두 가지 대화만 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바스, 빌닷, 소발에서 엘비소, 엘비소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장부터 14장, 자, 15장부터 21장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요걸 읽으시면서 이해를 하시고 욥기를 통독하시면 굉장히 유익하고 머릿속에 잘 들어올 것입니다. 자, 욥기 1을 지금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정리하니까 사실 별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우리가 배우고 알고 느꼈던 바대로 사람들한테 권면을 하는데 그것이 절대로 잘된 권면이 아니라는 것을 욥기를 보면서 깨달아서 제가 굉장히 많이 이번에 은혜를 받았는데요. 저도 그런 우를 범하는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아실 수 있는 건데, 그런 이런 욥도 하나님이 이렇게 칭찬하시는 욥도 하나님이 저에게 시련과 시험을 이렇게 허락하셔서 고난을 받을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그 고난이 어디서 오는 건지는 우리 알 수 없지만 그걸 함부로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얕은 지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겠다. 그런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 욥기 2로 돌아올 테니 이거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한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돌아올 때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자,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다음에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만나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